네, 오늘은 난청 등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귀가 나쁘면은 뭐 조금 나쁠 수도 있고 나, 많이 나쁠 수도 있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청력 검사를 하시고 이제 보청기를 착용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귀가 나쁜지를 먼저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귀가 나쁜 정도에 따라서 보청기를 꼈을 때 효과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낀다고 다 잘 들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난청도에서 어느 정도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이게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청력 검사를 하면 볼 수 있는 청력도입니다. 그러니까 청력을 그려놓은 그림이다 해서 청력도라고 하는데, 보시면은 이제 수치가 요 세로축을 보면은 영부터 백까지 있고요. 한 백, 백삼십까지 있고, 가로축을 보면은 백이십오부터 팔 케이, 그러니까 팔천까지 있는데, 어, 요 세로축은 이제 소리 크기를 나타내는 약간 데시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소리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로축은 주파수인데 소리의 높낮이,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주파수별로 검사를 해가지고, 어, 저희가 이제 청력 정도를 표기하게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청력을 나눕니다. 그래서 내가 청력 검사를 했는데 통상 수치가 뭐 요래요래 있다. 그러면 이제 아, 정상 청력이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검사를 했는데 청력이 뭐 요래요래 있다. 뭐 요렇게 표기가 됐다. 뭐 일부는 뭐 밑으로 내려가겠지만 뭐 요래요래 있다. 그러면 아, 대략적으로 중도난청 정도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보청기가 필요한 것도 난청 정도에 따라서 항상 필요할 수도 있고 어, 아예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필요한데 효과가 좋을 수도 있고, 어, 여기처럼 그 보청기를 껴도 도움의 한계를 얻을 수 있는 경우, 그러니까 효과가 많이 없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개략적으로 본인의 난청도를 확인을 하시고 내가 개략적으로 어느 정도로 보청기로 효과, 어, 효과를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어, 평균적으로 제가 평균 청력을 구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청력도를 보고 개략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비인후과나 보청기 센터를 가면 개략적으로 수치로 나타내줘요. 뭐 본인의 청력이 뭐 이십입니다. 뭐 삼십입니다. 뭐 오십입니다. 이런 식으로 수치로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수치로 안 알려주는 경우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십, 삼십, 오십으로 알려주는 경우는 그 수치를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아, 이십 같은 경우는 아, 정상이구나. 오십 같은 경우는 중, 중도난청이구나. 뭐 팔십이면 고도난청이구나 라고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그림만 보실 때는 이게 평균적으로 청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 알기가 조금 어렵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사람의 청력은 주파수별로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청력을 평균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개략적으로 평균을 내는데 어떤 식으로 내면 되냐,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일단 중요한 거는 이 괄호 표시가 있는 청력은 일단은 무시를 합니다. 일단은 무시를 하세요. 그리고 요 동그라미로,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로 돼 있거나 또는 경우에 따라서 세모로 돼 있다. 이거는 오른쪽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요 표기가 X로 돼 있거나 네모가 돼 있다. 이러면 아, 이거는 좌측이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평균 청력 얼마, 왼쪽에 평균 청력 얼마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통상 저희가 평균 청력을 구할 때 오백, 천, 이천, 사천의 평균으로 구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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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네 개 값을 수치적으로 구하셔도 되고, 그냥 예를 들어 오른쪽이면 하나, 둘, 셋, 넷, 얘 얘기죠. 얘 평균이니까 아, 뭐 대충 요즘 쑥 구우면 한 요 정도 한 뭐 오십오에서 육십 되겠구나. 왼쪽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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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네 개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대충 선 구우면 한 팔십 정도 되겠구나라고 판단하셔도 무방해요. 아주 뭐 정확하게 구할 필요는 없어요. 저희가 그냥 개략적으로 난청 정도로 확인할 때는요. 그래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대략 뭐 오십오라고 치고, 좌측 같은 경우는 여기 평균이니까 여기 팔십이죠. 팔십이라고 치면은 아, 우리가 난청 정도를 확인할 때 아, 오른쪽은 오십오니까 어, 중도 난청 정도 되고 왼쪽은 고도 난청 정도 되는구나라고 판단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시고요. 저희가 장애를 받는 장애 등급 기준은 난청 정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 중도 난청 되는 한 육십까지는 저희가 장애라고 부르지 않고요. 양쪽 다 평균 청력이 육십에서 칠십 정도를 오 급, 그 다음에 칠십에서 팔십을 사 급, 팔십에서 구십을 삼 급, 그 다음에 구십 이상을 이 급이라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 장애를 받는 거는 양쪽이 다 나빠야 돼요. 그래서 일단 나쁜 쪽은 배제를 하시고 좋은 쪽 청력이 어느 범위에 들어가냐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쪽 청력이 정상이고요. 다른 쪽 청력이 이 급 청력이다. 그러니까 막 청력이 막 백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분은 그냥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이 검사 수치가 요게 표기가 되고 한쪽이 검사 수치가 요게 표기가 됐어. 심한 장애로. 그러면 이분은 그냥 정상이란 얘기예요. 나쁜 쪽은 배제를 하고 봅니다. 어, 예를 들어 한쪽 청력이 팔십이 나왔어. 평균적으로 팔십 나왔고 한쪽 청력이 뭐 오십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분은 장애가 아니란 얘기죠. 물론 이게 육 급이긴 한데 이, 이런 경우는 이제 장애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좋은 쪽 청력을 기준으로 좋은 쪽 청력이 요 범위에 들면은 아, 장애 등급이 이렇게 되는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작년 칠월에 장애 등급이 개정되면서 사 급, 오 급은 저희가 통상 심하지 않은 장애, 삼 급하고 이 부, 이 급은 심한 장애로 명칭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급수로 안 나누고 저희가 그냥 여기가 심하지 않은 장애로 사 급, 오 급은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 급, 이 급은 심한 장애로 나온다라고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렇다는 얘기예요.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아, 뭐 요 정도 되겠구나. 뭐 팔십오 정도 되겠죠. 그럼 요쪽은 일단 배제를 하시고, 좋은 쪽 청력을 보니까는 대략적으로 오백, 천, 이천, 사천 평균을 보니까 대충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아, 육십에서 칠십 사이니까 한 오 급 정도 청력이 되겠구나. 장애 등급 오 급 정도의 청력이 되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 장애 등급을 보시는 데 있어서 좀 특별한 기준이 있는데, 한쪽 청력이 팔십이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청력은 사십이 넘어간다. 여기가 사십이죠. 사십이 이렇게 넘어간다. 이러면은 어, 좋은 쪽 청력이 육십이 안 넘더라도 육 급 장애가 나옵니다. 이것도 지금 심하지 않은 장애로 나오는데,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이제 한쪽 귀가 아예 안 들리는 거고 반대쪽은 조금 들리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육 급 청력 장애 등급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내가 한쪽 귀가 아예 안 들린다. 근데 반대쪽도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야. 이러면 육 급 장애 등급을 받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청력이죠. 어, 요런 청력이죠. 지금 원래 여기 이제 골도도 참고를 해야 되는데 이거 잠깐 제가 무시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왼쪽은 아, 팔십이 좀 넘어갈 거고요. 오른쪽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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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개니까 아, 대략적으로 뭐 한 오십오 정도 되겠구나. 이런 분들은 아, 육 급 장애, 육 급에 심하지 않은 장애가 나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얘기죠. 어, 다시 장애 등급 말고 청력 정도로 다시 돌아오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난청 정도에 따라서 불편한 정도가 틀립니다. 저희가 경도 난청 같은 경우는 작게 말하는 소리만 못 듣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대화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주위에서 아예 소리를 못 듣다기보단 약간 뭐 사오정 소리를 듣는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경도 난청은 작게 말하는 소리에 포커스가 잡혀져 있어요. 이런 분들이 보청기를 하러 오시면 대화는 아주 잘 돼요. 근데 좀 상대방이 아주 작게 얘기하거나 이럴 때 못 알아듣고, 어, 좀 시끄러운 데서도 좀 작게 얘기하면 소리를 못 듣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요. 중도난청인 분들은 이제 일반 대화를 못 듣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중도난청이 돼도 일반 대화를 아예 못 듣는 건 아니에요. 듣기는 듣는데 이거를 잘 못 듣기 때문에 일반 대화를 할 때 자주 되물어 본다거나 또는, 어, 좀 동문서답을 한다거나 이런 식의 문제가 되는 분들이 중도난청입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아예 못 듣는 건 아닌데 조금 문제가 있는 분, 이런 분들이 중도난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분들이 이제 문제가 시끄러운 데서는 대화가 잘 안 돼요. 시끄러운 데서는 보통 대화가 힘들다. 조용한 데서는 그나마 조금 대화가 되는데 시끄러운 데서는 아예 대화가 안 된다. 이런 분들이 이제 중도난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중고도 난청으로 가면은 일반 대화는 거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장애 등급이 나오는 기준이죠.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대화가 되면 장애 등급은 안 나오고요. 그냥 일반적인 대화가 거의 힘들다 그러면은 중고도 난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크게 말해도 종종 못 듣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장애 등급이 나오고 중고도 난청이 되면 보청기를 껴도 효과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어, 이전에 제가 영상을 링크를 드릴 건데 cochlear dead region이라는 게 발생이 시작되기 때문에 소리가 들어가도 이걸 정확한 언어로 뇌로 전달을 못하는 정도의 청력 손상이 발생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고도 난청부터는 어, 보청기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 장애 등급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도 난청 정도 되면은 일단 보청기를 안 끼면은 크게 얘기해도 대화가 안 돼요. 그리고 보청기를 껴도 효과가 많이 없습니다. 매우 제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 고도난청 정도 되시면은 아, 보청기를 껴서 내가 아주 정상적인 뭐 대화를 하겠다는 생각은 조금 버리셔야 돼요. 어, 고도난청은 정말 이제 손상이 많이 된 거고, 심도난청인 경우는 이제 거진 이제 청신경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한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사용해도 아예 대화가 불가하고요. 어, 대화를 함에 있어서 보청기나 아니면 말소리를 이용하기가 거진 불가능해요. 그래서 심도난청 정도 되시는 분들은 뭐 수화를 쓰시거나 구화를 쓰는 식의 대체적인 그 커뮤니케이션 방법을 쓰셔야 되시고, 어, 보청기를 끼시긴 하시지만 보청기를 대화 목적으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심도난청인 분들도 청력은 나오기 때문에 소리를 넣어주면 들으시긴 하는데 이게 대화 목적으로 들을 수가 없어요. 거진 잡음 가까이 들립니다. 그래서 그냥 뭐 뒤에서 차가 크랙션을 울리거나 뭐 집에서 누가 벨소리를 울릴 때 이런 환경음 정도를 감지하는 정도로 보청기를 끼는 거지, 이런 정도 청력이 되신 분들이 보청기를 껴가지고 어, 아주 간단한 대화라도 듣기가 거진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청기를 껴서 뭐 기술이 발전하고 보청기가 좋아진다고 해갖고 심도난청으로, 심도난청인 분이 보청기를 껴서 대화를 들을 수는 거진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분들이 이젠 그 인공적으로 달팽이관에다가 전기 신호를 넣어주는 인공와우 수술 등이 어, 대체적인 요법으로 있으니까요. 심도난청 정도로 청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제 인공와우 수술이나 이런 등의 다른 방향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된다. 보청기가 아니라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면은 일단은 우리가 난청 정도에 따른 대처법을 보시기 전에 사전에 점검할 거는 꼭 이비인후과 가셔가지고 어, 중이 감염이나 뭐 고막 손상인 외과적인 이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어, 예를 들어 뭐 고막이 귀지가 꽉 막혔다거나 아니면 고막이 손상됐다는 건 뭐 수술이나 귀지를 빼가지고 난청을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난청에서 이과적인 원인, 그러니까 뭐 염증이나 이런 거죠. 이런 원인을 배제하고 시작하신 게 좋고요. 이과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약간 판단 기준이 틀려져요. 그래서 난청 정도를 내가 정확하게 확인하려면 꼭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셔서 어, 귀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유소아의 경우는 똑같은 청력이라도 약간 뭐 자폐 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중추청각 자리, 처리 장애나 아니면은 언어 관련 문제나 이런 문제들이 다양하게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청각에 문제가 없더라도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대학병원급으로 가셔가지고 검진을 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 내가 어느 정도의 난청도를 확인을 했으면 내가 어떻게 대처할지를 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경도난청은 대다수 상황에서 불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경도난청 되시면 보청기를 끼러 잘 안 옵니다. 통상 경도난, 경도난청은 사십 디비 이하고요. 아까 앞에 그림을 보시지만 건강검진을 가셔도 난청으로 나오지가 않아요. 이건 좀 문제가 있긴 한데 건강검진을 가셔도 난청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정상 청력은 아니야. 그래서 약간 청력이 떨어진 건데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에서 불편하진 않지만 주변이 좀 시끄러우면 못 듣는 경우가 생기고요. 그쵸? 이분이 보청기를 끼시더라도 계속 끼진 않습니다. 아주 작게 얘기하는 것만 못 들으시기 때문에 내가 아주 작게 듣는 거를 꼭 들어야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젊은 분들인데 뭐 직장을 다니시고 이런 분들은 보청기를 뭐 직장에 있을 때 한정해서 착용하실 수는 있지만 대다수 상황에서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보청기를 계속 착용하지 않을 경우가 많이 있고요. 성인분들은 이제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주 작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죠. 뭐 업무적으로. 그러니까 성인분들은 필수지만 노인분들은 착용에 대해서 약간 선택적으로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청기를 착용할 때 뭐 경도난청인 분이 일반 대화 소리를 더 어마어마하게 똑바르게 잘 듣는 게 아니라 작은 소리를 들을 때만 한정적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어, 하지만은 좀 시끄러운 장소에서는 조금 보청기를 끼면 준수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도난청은 내가 작게 하는 얘기를 못 듣거나 좀 시끄러운 데서 대화가 안 되실 때 한정적으로 보청기를 착용해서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중도난청은 이제는 한 사십에서 오십오 정도 되시는 청력 앞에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화 상황이 불편하지만 대화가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이분들도 대화는 되긴 하는데 대화를 좀 잘 못 들어서 되물어보거나 아니면은, 어, 동문서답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요.
통상 젊은 분들은 중도난청이 되면 꼭 보청기를 착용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노년층에서는 일반적으로 대화가 좀 되기 때문에 보청기를 해야 할지 말할지 좀 긴가민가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중도난청 정도 되시는데 어르신이 좀 동문서답을, 동문서답을 많이 하거나 많이 되물어본다 그러면 아, 중도난청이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고 사실 중도난청 정도의 보청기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중도난청 정도 되면 소음이 있다, 주변이 좀 시끄럽다, 뭐 식당이나 뭐 결혼식을 가거나 상가집을 가거나 이런 데서는 대화가 많이 어렵고요. 어르신이 이렇게 대화에 집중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기할 때 이렇게 편하게 대화를 안 하시고 이제 가까이 와서 들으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죠. 중도난청 정도 되면 보청기 효과로 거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거진 정상인, 그러니까 청력이 안 나쁜 사람이 듣는 만큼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난청 정도 되시면 보청기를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은 효과를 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본인이나 아니면 부모님이 대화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자꾸 되물어보거나 동문서답을 많이 하시는 정도의 청력이시다 그러면 꼭 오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중고도난청 정도는 일단 상대방의 목소리를 크게 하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대화는 안 돼요. 그러면 아, 이미 중고도난청이 시작됐구나 보시면 되고, 중고도난청부터는 이제 장애 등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음 상황에서는 뭐 아예 대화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고도난청 정도 되면 일반 대화 소리를 못 들으시기 때문에 보청기를 끼면 일반 대화가 어, 충분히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청기 착용으로 아주 큰 효과를 얻을 수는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모세포 손상이 조금 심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보청기를 착용해도 백 퍼센트 똑똑하게는 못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보청기 효과가 좀 한정적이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보청기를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중고도난청에 보청기를 시작하신 건 조금 늦은 상황이에요. 내가 장애 등급이 나와서 보청기를 시작한다 그러면 굉장히 늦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한 중도난청, 일반적인 대화가 조금 안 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보청기를 하시는 게 좋고요. 중고도난청이면은 뭐 일반적인 대화가 안 되시니까 이거는 무조건 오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또 중고도난청 정도만 되면 치매, 난청으로 인한 치매 발생률이 한 네 배 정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일반 대화가 안 된다 그러면은 꼭 와서 꼭 보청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도난청 정도 되면 이제, 이제 보청기를 껴도 효과가 많이 없습니다. 아예 이제 뭐 웬만한 대화는 잘 못 들으시고요. 분별력이 심하게 저하되어서 보청기를 착용해도 효과가 매우 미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청기를 통해서 말소리로 하는 언어 의사소통 방안으로는 좀 한계가 있고요. 예를 들어 얼굴도 좀 이렇게 보고 대화를 하셔야 되고 입술도 보고 해야 되고 어, 귀가 안 나쁜 이제 뭐 보호자나 화자가 말소리도 조금 천천히 하셔야 되고, 준수화 느낌의 뭐 바디랭귀지를 좀 해주시면, 어, 귀로 백 퍼센트 못 듣지만 조금 대화가 원활하게 된다는 얘기죠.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는, 어, 시청자께서 고도난청이다. 그러면 제가 통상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어르신, 어, 지금 상담 끝나시고, 어, 저희 선생님하고 같이 식사하시러 가실래요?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보청기를 끼셔도 어차피 고도난청 정도 되시면 중증 장애라고 보셔야 됩니다. 귀가 아주 아주 많이 나쁜 거기 때문에, 어, 보청기를 끼셔도 정상 수준이 안 돼요. 그러니까 고도난청이신 분들은 보-, 뭐 본인의 부모님이나 본인의 자녀분이 고도난청이다 그러면 대체적인 의사소통 방안을 꼭 강구를 하셔야 됩니다. 보청기로 백 퍼센트 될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심도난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예 이제 보청기 착용군이 아니에요. 사실은 보청기를 착용해도 간단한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어, 예를 들어 뭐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뒤에서 자동차 크랙션을 울린다거나 뭐 집에 있는데 갑자기 불이 났어. 그러면은 그 화재 경보기가 울리잖아요. 뭐 그런 소리는 들어야 되니까 환경음 정도를 듣는 목적으로 보청기를 착용하실 수 있고요. 꼭 인공와우 수술이 가능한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심도난청 도시는 분들은 좋은 효과를, 어, 보청기보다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인공와우 수술을 꼭 고려해 보시고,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좀 원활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듣는 걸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니까, 어, 손으로 하는 수화, 입술로 읽는 구화 등의 대체적인 의사소통 방안을 꼭 강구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언어치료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심도난청이신 분들은. 어, 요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조금 긴 영상이었는데, 어, 대다수 분들이 보청기를 하러 오시면은 뭐 정상적으로 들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난청 손상 정도가 심하면 심할수록 보청기 효과는 안 나오고요. 난청 정도가 덜 심할수록 보청기 효과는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외에 보청, 어, 난청 정도가 덜 심한 분이 보청기를 착용하면은 어떤 그 듣는 느낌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젊었을 때부터 이렇게 운전을 하시던 분이 나이가 좀 드셨어도 운전을 좀 잘 하시는 것처럼, 근데 이제 나이가 이제 들어서 운전면허 따시면 좀 쉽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좀 보청기를 일찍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도움이 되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